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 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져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걷져가라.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신약에는 사복음서가 나오는데요. 앞서 나온 마태복음과 마가, 누가 복음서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사건들이 연대기적으로 순차적으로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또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마태마가 누가복음은 같은 관점에서, 같은 관점으로 복음서를 집필했기 때문에 이 세 복음서를 공관 복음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공관 복음서와는 다르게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메시아 되심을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맨 앞에, 맨 먼저 말한 후에 그 이후에 예수님의 사역들을 순차적으로 소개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서를 기록한 목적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분명하게 요한이 밝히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되심과 또 그 아들을 믿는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서 가운데서 가장 늦게 쓰여진 요한복음은 에이디 구십 년경 에베소 지역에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노년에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나이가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한 가장 강한 이미지들과 또 그가 늙어서까지 기억하고 있는 명확한 예수님에 대한 사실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말씀한 내용을 일곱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기적 사건도 일곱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나오는 인물들이 있는데요. 그 인물들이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 살펴보면서 이 요한복음서를 읽어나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한 신성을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 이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일 절 말씀 처음 시작이 태초에로 시작하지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서도 태초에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 나오는 이 태초와는 조금 다른 의미로 요한복음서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태초에는 시간적인 개념으로 세상이 시작할 그때를 기점으로 합니다. 하지만 요, 요한복음서에 나오는 이 태초에라는 이 단어는 영원 전부터 또 세상이 창조되는 그 시점까지 모든 것을 포괄하는 포괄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부터 말씀으로 계셨고 그 말씀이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심을 일 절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과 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계심을 밝히고 있지요. 어, 우리 기독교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말씀하기에 앞서서 저와 여러분은 생각과 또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이성이라는 안에서, 그 이성 안에서 생각하고 판단을 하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성 밖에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성 밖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이성 안으로 끌어 들어, 들어와서 논리적으로, 논리에 맞게 설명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의 이성 가운데 가둬두는 꼴이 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이성으로 온전히 파악하고 이해한다면 그 하나님이 더 이상 신적인 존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는 없지요. 삼위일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성으로 완벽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는 이 삼위일체 교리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맹목적인 맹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계시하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말씀에서 보고 그 말씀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성경에서 몇 가지, 몇 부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천지를 창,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라고 나오지요. 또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라는 표현과 같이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우리는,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요한복음에서는 그 말씀이 육신 가운데 임하셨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천지 창조 때에도 하나님과 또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요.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상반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을 소개하실 때 단수 형태로 내 형상을 따라 내 모양대로 내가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라는 이 복수 형태로 하나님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조 때뿐만이 아니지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비둘기 같이 하나님의 성령의 비둘기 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에 나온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그 순간 가운데서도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로부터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할 일을 말씀해 주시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에서는 더 분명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 것을 직접 명령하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말씀들이 나옵니다. 설명하지 않더라도 저와 여러분은 말씀에 나오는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고 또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소유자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은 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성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믿음과 신앙을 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고 늘 삼위일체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지역 가운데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셔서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회복되는 은혜가 각 심령들 가운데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가득가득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지역 가운데 전파할 수 있도록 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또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이 주님 앞에 선하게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